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달 마지막 주 경마 주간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지난주 이월 셋째 주 경마일, 자, 많은 또 경주를 적중을 하면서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음, 부산 경마, 자, 후반부 경주에서 또 적중이 나왔죠. 어, 후반부 구경주 때, 어, 승부 경주였습니다. 어, 쇼트스텝, 쇼트스톱의 투트랙터 칠 점 일 배, 어, 주력으로 공략했고, 어, 그리고 또 부산 십 경주도 역시 스텔스의 소울 블레이드 십삼 점 사 배, 그리고 부산 마지막 십일 경주였던, 어, 경주에서는 또 역시 승부였습니다. 음, 슈퍼 스위트의 순간의 법칙 십이 점 육 배짜리, 자, 마지막 또 승부를 때려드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어, 토요일로 넘어오면, 어, 토요일 날도, 어, 메인 승부 경주였습니다. 서울 구경주 때 왕의 대로 토탈 워커, 토탈 워커, 어, 십삼 점 삼 배짜리, 십삼 점 삼 배짜리 승부로 때려드렸고, 어, 토요일 이제 제주 육 경주, 어, 유량극단의 진보 사 점 일 배, 어, 토요일 날은 또 일 경주부터, 어, 스위트록의 리틀 소시에드 이 점 육 배, 어, 그리고 토요일 사 경주 때는 이제 아르고 멜로디의 오픈 게이트 역시 주력으로, 어, 선택해가지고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일요일 날은 서울 사 경주 때 골든 게이트의 희망 포인트 열두 배짜리, 자, 승부 적중에 성공했고, 어, 그리고 이제 부산 오 경주죠. 부산 오 경주 역시 승부 경주였는데 양키 드림의 아메리칸 파워 승부 막권 또 원틀로 때려드렸습니다. 어, 부산 육 경주 이제 그레이트 송의 드롭 더 비트 십이 점 구 배 역시 승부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어, 일요일 날 또 첫 경주였습니다. 일 경주 때 로켓 로드의 미라클밸리 십칠 점 팔 배 주력으로 때려드리면서, 자, 일요일 날 또 첫 승부, 어, 첫 경주 또 공략을 했습니다. 어, 일요일 날은 이제 구 경주 때 대상 경주였습니다. 대상 경주 매니머니의 피노누아 역시 주력으로 때리면서 또 깔끔하게 적중을 해드렸던, 자, 하루였습니다. 어, 지난주는, 어, 저배당 일 세기 경주들이 좀 많았는데 또 저배당 레이스는 또 저배당 레이스처럼 또 잘 엮어내면서 또 많은 경주 적중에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준비한 승부 경주는 부산 이 경주, 육 경주, 팔 경주, 십 경주가 되겠습니다. 부산 이 경주, 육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그 중에서 이제 이 경주가 준 메인, 자, 승부처가 되겠고, 어, 팔 경주가 이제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음, 여기에 제주는 삼 경주와 육 경주, 어, 두 개의 제주 경마의 승부 경주를 준비했는데, 자, 먼저 이번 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 미터 레이스죠. 자, 단거리 레이스에, 어, 또 역시 빠른 순발력을 지닌 마필들이 다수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 번 경연한 질주. 어, 주행검사 시 때 안정감 있는 능력을 보였던 마필인데, 자, 훈련 때도 보면 요 마필이 이 소속조 우박이란 상위군 마필과 같이 훈련을 시켰을 때 보니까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번, 아, 오 번 경연한 질주. 자, 데뷔전이지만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는, 자, 마필이라고 보여지고, 자, 외곽에 있는 십 번 퍼펙트 신화를 이번 레이스에서, 어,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죠. 순간 스피드를 앞세워서 다시금, 어, 선두권 나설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 자, 여기 이제 십일 번 담양 영웅, 이번에는 이제 홀랜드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 뭐 승부경, 음, 승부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십일 번 담양, 담양 영웅까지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 일 경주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제주는 일 경주와 이 경주가 이제 모바일 배팅 경주입니다. 아, 이번 경주는 이제 오 번 백년지기를 관심마로, 어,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역시 이제 이, 다, 이 백년지기는 지난 데뷔전 때 모습 보면 단거리 사백 미터를 뛰었던 이제 마필인데, 어, 순간적인 스타트 능력이 비교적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경주의 관심마는 바로 오 번 백년지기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산 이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자, 이번 경주는, 어, 오늘 이제 부산 경마의 준 메인, 아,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비슷한 전력을 가지고 있는, 아, 마필들이 이제 같은 경주에 나오고 있는데, 어, 이번 경주에서는, 음, 전천후가 훈련 시에 확실하게 변화의 모습을 보이면서 나오는 마필을 노리면서 들어가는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아마, 어, 전천후가 노리는 마필이 한 인기권에서는 조금, 어, 멀어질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마필로 보여지지만, 저는 이번 경주 요 녀석이, 어, 키를 잡고 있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경주 어, 중배당 쪽으로 한번 배팅에 포커스를 맞춰보면서 뭐 인기마 데려갈 수 있는 마필은 또 확실하게 또 데려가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어, 준메인 이경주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승부경주인 만큼 또 현장까지 팬 여러분들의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제주 모바일 배팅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지난번 강자들하고 붙으면서 뒤늦게 올라왔던 마필이 바로 삼 번 영웅군단입니다. 바로 이 삼 번 영웅군단. 직전과 비교했을 때 음, 상대 마들의 능력치가 많이 좀 떨어지는 마필들하고 붙었기 때문에 이 삼 번 영웅군단의 기대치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마필, 어, 영웅군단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한 후차권 두 마필 정도만 잘 한번, 어, 추천을 또 드릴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산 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레이스. 아, 기복형 마필들이 인기마로 팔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기복마가 인기마로 팔리는 경주. 자, 그 중에서 최대 관심마는 바로 구 번 퀸즈 블렛이 되겠습니다. 퀸즈 블렛. 자, 직전 경주 고개 들고 늦발 중후미권에서 움직임 자체를 보이지 못했다면 이번에는 송경윤 기수가 직접 칼을 갈았습니다. 그리고 소속조에 있는 퍼펙트 휴머, 자, 국내산 오곤 마필과 같이, 어, 병합을 때렸을 때 활기나 스피드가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바로 구 번 퀸즈 블렛을 이번 레이스 관심마로 자, 추천을 드리면서 공략을 해야겠습니다. 음, 여기에 이제 붙일 수 있는 마필들이 이 번 메텔 리차, 삼 번 어, 서라벌 여제, 그리고 여기에 육 번 타임리스, 팔 번 승리스타까지 자, 구 번에 충분히 다 붙일 수 있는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제주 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팔백 미터 사 세 이상마, 자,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는 뭐 큰 배당을 노리면서 들어가는 승부 경주가 아닙니다. 일단은 안정적인 마필들 위주로 해가지고, 어, 최대한 마권 군영수를 줄이면서 리스크 없이, 어, 공략을 좀 해보고 싶은 레이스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 번 문무태왕, 요 마필은 액면을 까겠습니다. 바로 이 이 번 문무태왕을 이번 경주 축으로 놓고 때리는 승부 경주입니다. 이 번 문무태왕은 앞뒷방이 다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순발력까지 겸비하고 있죠. 어, 초반 스피드 면에서 가장 빠릅니다. 이 번 문무태왕 놓고 한 두 방 정도 충분히 압축하면 적중할 수 있다. 이러한 자신감을 가지면서 현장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육백 미터, 자, 국내산 육 등급 레이스. 역시 이번 경주도, 어, 부진마가 인기마로 팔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은, 음, 육 번 타임캡슬이 되겠는데, 자, 이 타임캡슬은, 음, 소속조에 있는 그랜드조라는 마필과 같이 훈련을 했을 때, 자, 그랜드조는 그래도 오군마인데, 자, 오군마보다 훨씬 더 활기나 탄력이 더 좋은, 아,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에 아주 제대로 된, 어, 훈련을 하면서 나온 마필이 바로 육 번 타임 캡슐이 되겠, 캐슬이 되겠습니다. 육 번 타임 캐슬을 자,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어, 후차권에서는 뭐 오 번, 아, 삼 번 골든 불릿이나 사 번, 어, 금빛 환호, 요 정도의 마필만 딱 공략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레이스. 자, 타임 캐슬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제주 사경주 경주거리가 천 미터 삼 세 이상 핸디캡 경주가 되겠는데, 음, 이번 경주는 조금은 혼전도가 있는, 어, 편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지난번 경주 늘어난 부담 중량 극복하지 못하면서 자, 인기마 모습을 보이지 못했던 말이 바로 칠 번, 어, 이 동부 여걸이 되겠죠. 동부 여걸. 아, 그때 당시 육십육 점 오 킬로그램, 이번에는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 순간적인 스피드, 탄력, 자, 충분히, 어, 겸비를 하고 있는 칠 번 동부여걸의 기대치가 자, 상당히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번 경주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일 번 황금의 신이나 사 번 함지박, 그리고 당대 인류 육 번 탐나 보물, 아, 요런 마필들 한번 육 번 동부, 아, 칠 번 동부여걸에 붙일 수 있는, 아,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자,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 이번 경주는 자, 삼 번 세기강자가 이번 경주 승군전을 치르고 있죠. 이 삼 번 세기강자를, 어, 이번 경주에서 관심마로, 어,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세기강자, 아, 요 마필은 실전을 뛰면서 마필이 지금 계속 강해지고 있는 그러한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안쪽 게이트 이 점, 여기에 또 직전 대비보다 부담 중량 이 점, 그리고 지난번보다 상당히 출전 주기를 빨리 잡고 나왔습니다. 자, 삼 번 세기강자, 아, 요 녀석을, 어, 전천후가 이번 경주 강하게 한번, 어, 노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아, 육 번 이제 새벽스타, 팔 번 퍼펙트 휴머, 십이 번 파이브 폴드, 아, 요 마필들이 이제 삼 번 세기강자와 같이 맞물려서 들어올 수 있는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제주 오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구백 미터 삼 세 이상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는 조금의 혼전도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레이스죠. 어, 저는 이제 이번 경주에서 관심 있게 좀 보고 싶은 마필, 어, 바로 이 육 번 삼다 보베란 마필을 이번 경주에서 역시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직전 레이스 차분한 전개를 하면서 마지막 직선에서도, 어, 비교적 여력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육 번 삼다보베, 아, 이번 경주 다시 한번 기대치를 가지, 가지면서 자, 공략을 해 볼 수 있는 자, 마필로 보여지고, 자, 여기에 이제 일 번 게이트에 있는 함성, 사 번 창세기, 그리고, 어, 외곽에 있는 구 번 제주협객, 십일 번 한라신화까지 공략이 가능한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십일 번 한라신화의 어, 강한 선두권 버티기가 이번에도 한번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육 번 삼다 보배의 가장 근접한 말은 십일 번 한라신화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어, 좀, 음, 정의를 또 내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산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레이스. 아, 이번 경주 제대로 붙어볼 수 있는 자, 승부 경주가 바로 이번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이번 경주는 출전마가 열두 마필인데, 열두 마필인데 전천후가 생각했을 때는 딱 삼 두로 압축을 해가지고 배팅을 들어가면 무조건 환수도 되고 적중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레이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열두 마리 중에 아홉 마리는 들러리를 섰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전천후가 봤을 때는 딱 세 마리로 제대로 쇼부를 볼 수 있는 레이스라고 보여집니다. 자, 배당에 상관없이 딱 삼 두로 압축을 하면서, 어, 현장에서 제대로 한번 때려 먹는 승부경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한라마 일 등급 레이스. 자, 이번 경주 전천후가 준비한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딱 봤을 때 축은 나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요 녀석만 놓고 때리면 무조건 맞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레이스. 자, 직전 경주에서는 입상에 실패를 했단 말입니다. 일-, 입상에 실패를 했지만 지난번에 경주 자체의 사연을 가지면서 나오는 마필, 바로 그 마필을 이번 경주 축으로 놓고 때리는, 어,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음, 이번 경주는 전천후가 딱 노림수를 가지면서 가지고 가는 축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두 방 정도 압축을 들어가면서 공략을 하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한 방 때리고 한 방 받치는 승부 경주. 여기에 또 삼 복승식이나 삼 쌍승식까지, 어, 제대로 한번 걸리면 상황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레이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팔백 미터 혼합 사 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거리적인 변수가 있죠. 천팔백 미터라는 이제 거리적인 변수가 보이는 그러한 레이스지만, 자, 일단은, 어, 오 번 아리온 메탈과 여기 이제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흐뭇, 어, 두 마필의 전력이 조금 더 앞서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고, 음, 그리고 이제 사 번 백두 영웅까지, 어, 잘 한번 끼워가지고 공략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음, 칠 번 햇발 같은 경우는 직전에 약간의 공백기를 맞이를 하면서 나와, 나왔던 마필이었지만, 어, 순간 탄력이 직선에서 꾸준하게, 어, 나오는 모습을 좀 보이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죠. 음, 이번 레이스는, 어, 훈련 시에 내용 있는 모습을 보였던 말이 바로 이 오 번 아리온 메탈이기 때문에 바로 이 아리온 메탈을 이번 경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공략을 들어가도록, 들어가는 레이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아, 부산 팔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육백 미터, 국내산 사 등급. 자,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메인 승부 경주인 만큼, 자, 또 쌍까지 노리면서 들어가는 메인 승부 경주 전천후가 현장까지 이어집니다. 자, 쌍을 추천하는 이유는 전천후가 그만큼 이번 경주 노리는 말 자체가 쌍으로 대가리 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쌍승식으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어, 마필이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 자, 후차권 도전 마필들 중에서도 한 두 마필, 넓게 보면 한 세 마필 정도 보이는데 잘 한번 추려가지고 메인 승부 경주 쌍으로까지 제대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승부 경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 국내산 삼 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 가보스타의 선전의 기대치를 좀 더 가져볼 수 있는 레이스다. 어, 최근 꾸준하게 뛰어주고 있고 직전 대비보다 부담 중량 자체가 소폭 증가한 부분은 있지만, 자, 소속조에 있는 외산 삼 군 마필인, 음, 노스몰 코리아랑 같이 병합을 때렸을 때, 어, 노스몰 코리아를 완벽하게 떡을, 어, 만들면서 상당한 스피드와 탄력을 보였던 말이 바로 삼 번 가보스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삼 번 가보스타를 이번 레이스 어, 강력한 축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자, 후착 도전권에서는 육 번 기가 스피드, 그리고 십 번 슈퍼블레이드, 그리고 외곽의 십일 번까지 한번 잘 공략을 해 볼 수 있는 레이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육백 미터, 혼합 삼 등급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아마 현장에서 칠 번 트리플 영광의 기대치가 가장 높게 좀 형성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 있는 레이스인데, 전천후가 이번 경주에서 노림수를 가지면서 들어가는 마필은 칠 번 트리플 영광이 아닙니다. 어, 다른 마필을 전천후가 강력하게 노리면서 들어가는 승부 경주를, 어, 이번 경주 만들어 볼 수 있는 레이스라고 보여지는데, 자, 일단은, 어, 직전 경주, 그 전 경주, 그 전 경주도 보면 충분히 마필의 전력 자체는 되는데 이상하리만큼 말이 근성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직선에서 조금은 이 퍼센트가 좀 부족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음, 바로 그 마필 놓고 이번 경주 중배당 한번 승부를 제대로 때리는, 어, 후반부 승부 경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요 마필 들어왔을 때 배당권의 메리트가 충분히 있습니다. 바로 그 녀석을 놓고 승부를 제대로 한번, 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자, 이 등급 레이스죠. 음, 일단은 직전 레이스에서 선행 나갔지만, 자, 선두권 압박 구도가 심해가지고 마지막에 덜미가 잡혔던 마필이 구 번 유성처럼입니다. 유성처럼을 이번 경주 축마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아, 배다리 보배의 우박이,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배다리 보배를 노리고 들어갔던 경주, 마지막 승부 경주에서 우박이까지 적중해가지고 오십육 점 오 배, 쌍은 백 배가 넘었습니다. 아, 그때 당시 이제 유성처럼 역시 공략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어, 레이스인데, 자, 유성처럼은 상태나 그리고 아주 뭐 훈련을 강하게 시키면서 나왔습니다. 구 번 유성처럼을 자, 이번 경주 축마로 자, 추천을 드리면서, 아, 후착 도전권 칠 번 라이징 챔프, 구 번 가보 갑장, 여기에 십일 번 우박이까지, 아, 공략이 가능한 그러한 레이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해설방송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달 또 월말 경마, 어, 상당히 좀 레이스 자체가 까다로운 그러한 경주들이 많이 있는 경주지만, 자, 승부 경주만큼은 또 팬 여러분들 전천후와 또 호흡을 한번 잘 한번 맞추신다면 지난주 못지않은 또 승부 경주 적중을 일궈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는 토요일 해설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